맞죠?
맞아요.
다 동의하죠.
예.
그런데 우리가 대장동 사업을 들여다보면 들여다볼수록 정말 영화처럼 음.
음.
윤석열 이름이 계속 떠올랐어.
오히려.
그러니까. 너무 영화 같은 이야기야. 아. 그러던 중 윤석열의 아버지 집이 팔리지 않아서 엄청 고민을 하고 있었습니다. 윤석열 아버지가. 왜냐? 윤석열 아버지는 이제 연세가 많으시니까 편안한 아파트에서 살고자 했어.
음.
근데 이 단독주택이 안 팔리네.
네.
발을 동동 굴리고 있는 거야. 이거 안 팔리니까. 어?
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고민을 하고 있던 차에 그 집을 대장동 개발업자 김만배의 누나가 음.
음.
매입을 했다는 사실이 밝혀진 거야.
음.
아, 맞다.
음. 야, 이거 너무 이상하잖아.
하필 또 김만배 누나.
하필이면 김만배 누나가, 야, 이거 진짜 영화 같지 않아요?
그 많고 많은 집 중에 윤석열 아빠의 집을.
그러니까. 어. 집을 사준 거야.
안 팔리는 집을.
안 팔리는 집을. 이거 진짜 너무 영화 같아갖고 난리가 났었단 말이야, 그때.
어.
그런데 불구하고 그때 분위기는 윤석열이니까 이게 뭐 언론에서 막 아주 심각하게 다루지도 않고 또 이거를 윤석열이 대선 기간에 나와서 해명을 합니다.
음.
이 관련해서 뭐라고 해명했는지 그 영상 일단 다시 한번 보고 옵니다.
어.
사간 사람이 누군지도 우리는 모르고 중개사를 통해서 팔았기 때문에 중개료도 다 지급했고 뭐 김만배 씨의 뭐 누나라고 그래서 어제 처음 알았는데 어, 그거에 대해서도 의혹이 있다 그러면은 수사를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야.
그래, 이제 수사할게.
그렇지.
또 맞춤형 아니냐 우리가. 아, 뭐 너가 그랬잖아.
<laughs>
탄핵하려면 하라고 하죠. 했잖아 우리가.
그렇지.
이제 수사하라고 하니 수사하겠습니다.
세상에.
네.
야, 근데 어제 뉴스버스가 엄청나게 중요한 단독 기사를 냈습니다.
오.
관련해서 김태현 기자와 함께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김태현 기자입니다.
네, 아, 참고로 우리 김태현 기자는 뉴스버스 출신입니다.
네.
네, 뉴스 토마토에 있습니다.
음. 네, 지금은 뉴스 토마토 있어요?
토마토에.
예.
예.
오, 아, 그쪽 그쪽 이렇게 다 돌고 도네.
네, 뉴스 씨들을 찾아서.
<laughs> 아.
<laughs> 네.
자, 어제 뉴스버스가 어떤 대단한 보도를 했느냐.
음.
김만배의 측근이 증언을 한 거예요.
뭐 이거에 대해서
이것과 관련해서 뭐라고 했는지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김만배 누나가 십구억을 주고 윤석열 아빠의 집을 사준 뒤 이후 김만배가 취득 경비 등을 포함해 자신의 누나에게 십구억 오천여만 원을 준 것으로 안다.
와, 결국은 김만배가 사줬다.
아. 누나 산 거네.
그렇지.
네.
지금부터는 김태현 기자가 이것도 전문가거든요, 이분이.
예.
네, 좋습니다.
제가 처음부터 다시 한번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사건을 좀 나눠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그 먼저 이제 윤석열 씨의 부친 집을 산 것이 김만배 씨의 그 대장동 범죄 자금이었는가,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김만배 씨를 모른다고 한 거, 그러니까 이게 이제 누가 샀는지 모른다고 얘기한 윤석열 씨의 발언이 허위 사실을 바탕으로 한 해명이었는가, 이 두 가지를 나눠서 보면 되는데, 먼저 이제 윤석열 씨의 부친 고 윤기중 연세대 명예교수의 서울 서대문구 연희동 옛자택을 김만배 씨의 누나가 샀습니다.
네,
음.
음. 제가 사실은 이번 보도 전에 이천이십삼 년도 오월에도 보도를 했었어요. 이 내용을.
네,
근데 그때도 그 김만배 씨와 누나 두 사람을 다 아는 측근이 뭐라고 얘기를 했었냐면, 김 씨의 누나가 대출금의 아, 그러니까 김만배, 네, 그러니까 김명옥 씨, 김, 아, 김만배 씨의 누나가 김만배 씨 누나가 김명옥 씨입니다.
어, 아니 그 김 씨라고 하면 헷갈리니까 이름을 다 해주세요.
음. 김만배 씨의 누나가 대출금의 일부를 이제 자금을 보태서 윤석열 씨 부친 집을 샀는데 사전에 김만배 씨와 협의가 있었다라는 게 이제 그때 측근이 했던 얘기예요.
음. 어. 오. 아, 그게 이천이십삼 년에 나왔었어요.
이천이십삼 년 오월에 이미 보도를 했었습니다.
어.
근데 이제 김만배 씨의 누나가 이천십구 년 사월에 이제 윤석열 씨 부친 집을 매입할 때 계약금을 포함해서 몇 차례 나눠서 자금을 댑니다.
어.
근데 이천십구 년 칠월 이일에 잔금 칠억 원을 치르던 날에 매입한 집을 담보로 모두 십삼억 원을 대출을 받습니다.
음.
그래서 요걸 산 사람은 등기상 소유자로 김만배 씨 누나가 돼 있어요.
음. 음. 네네네.
근데 검찰이 이천이십삼 년 이월에 김만배 씨 누나가 소유한 윤석열 씨 부친의 집을 몰수 보전합니다. 갑자기.
몰수보전이라고 하면은 부정한 돈으로 샀다고 음.
샀다고 했을 때.
판단이 들면 이거를 처분하지 못하게끔 검찰이 조치를 취하는 거군요.
맞습니다. 그래서 그 김만배 씨 누나 이름으로 돼 있는데 이 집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현재까지도 여전히 몰수 보전 상태예요.
어. 아, 현재까지.
네. 근데 김만배 씨 누나의 소유인 집을 검찰이 몰수 보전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렇죠.
음. 그래서 그 당시에 저희가 취재했던 게 뭐냐면 그 측근이 했던 얘기입니다. 김만배 씨의 누나가 잔금을 치른 뒤에 얼마 지나지 않아서 주택 매입 대금 등 소요된 자금까지 더해서 약 이십억이 조금 안 되는 돈을 김만배 씨가 누나한테 건넸다라는 점을 측근이 저희한테 얘기를 합니다.
어. 음.
네.
와.
그래서 다시 말하자면 소유자는 김만배 씨의 누나였지만 실제 윤석열 씨 부친 집을 사는 자금은 김만배 씨의 대장동 범죄 자금일 수도 있다라고
음.
어.
검찰은 봤던 거죠.
검찰이 그렇게 여기서 제일 나쁜 놈들은 검찰이야.
아.
<laughs> 그동안 입 딱 다물고 있었고.
네.
아.
오.
와, 진짜.
아.
아까 그 얼린 호수 좀 빌려줘요.
몰수보전 해놓.
자, 그래서 이제 <laughs> 그 윤석열 씨 측이 아까 해명을 저희가 봤지만 윤석열 씨 측은 그 당시 이제 대선 후보 시절에 부동산 중개업소에서 세 명 정도 소개를 받았었고 그 가운데 이제 한 명인 김만배 씨와 음.
음.
김만배 씨의 누나와 거래했다는 주장을 했거든요.
음.
근데 어, 쉽게 말하면 김만배 씨와 전혀 관련성이 없고 우연찮게 로또의 확률로 김만배 씨의 누나가 윤석열 본인 이제 부친의 집을 사게 됐다.
어.
음. 이게 너무 그냥 우연이다. 이렇게 해명을 했던 거예요.
아, 말이 되냐?
말이 안 돼.
에휴, 김태현 저걸 믿고 앉았어.
저랑, 저랑 연속으로 맞아.
저희는 안 믿어서 기사를 썼죠. <laughs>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홍준표 대선 그 후보가 대구시장일 때 윤석열 씨랑 대선 경선 과정에서 말이 되냐, 로또만큼 당첨되기 어려운 어려운 우연의 일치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홍준표가? 예.
어.
네, 그 시기에 이제 홍준표 대구시장이 얘기를 했었고,
홍준표가 자기랑 싸우는 상대에 대해서는 항상 진실만 얘기해.
아, 정론 직필하시는 분이에요.
예.
그럼에도 그 당시 이제 법무부 장관이었던 한동훈 님이 어 이거는 이제 야당에서도 더 이상 의혹 제기가 끝났는데 왜 자꾸 이걸 갖고 물어, 물고 뜯냐라고 이제 반박을 했었어요.
어.
법사위 출석에서.
한동훈이가 이제 윤석열 편들어줬어.
그렇죠.
아이고 참. 근데 지금도 지금 반윤처럼 행동하는 거 내가 아주 꼴 사납다고
그래서
아유.
얘기했지.
한 몸, 한 몸.
어.
그래서 이 제가 이제 이전에 했던 보도를 바탕으로 오늘 뉴스버스의 보도를 다시 보면 이천십구 년에 이제 어, 윤석열 씨의 부친 집이라는 것을 김만배 씨가 사전에 알았을 가능성이 높고, 이게 왜냐면 윤석열 씨의 여동생과 아는 사이인 김만배 씨의 누나가 윤석열 씨의 여동생으로부터 부친 집이 잘 안 팔린다라는 얘기를 듣고 이를 김만배 씨한테 전달을 하니까 김만배 씨가 내가 사줘야겠네 라고 했다는 거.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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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 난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보거든요. 음. 자, 보세요.
윤석열에게는 유- 여동생이 있나 봐.
네.
나는 몰랐는데 어, 윤석열의 여동생이 있습니다.
나 저도. 써.
음. 그리고 김만배 누나가 있어요.
어.
둘이 친해. 음. 이, 이게 이상한 거야.
어떻게 어떻게 알고 친해?
어떻게 친해?
<laughs> 그러니까.
둘이 친한 거야. 그래서 이 윤석열의 여동생이 김만배 누나한테 아유 우리 아버지 집이 안 팔려서 큰일 나서 아파트로 가야 되는데 계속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김만배의 누나가 김만배한테 얘기를 해서 김만배가 사줬다는 거야.
어. 어. 아, 만배야, 내가 얘기 들으니까 거기 안 팔린다더라.
음. 어, 어. 아이고 누나 내가 당장 살게. 지금 윤석열이 검찰총장 된대.
아, 그, 그럼 내가 걔한테 한번 얘기해가지고.
어, 걔라고 하지 마.
아, 그래?
엄마라고 불러.
<laughs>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게 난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 어떻게 윤석열 여동생하고 김만배 누나가 친해?
대한민국 이 많은 사람 중에
어, 나 이 본질로 봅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한 보수 언론의 그 기사를 보면 김만배 씨의 누나랑 윤석열 씨의 동생이 공인중개사 그 부동산에서 만났대요.
어.
그래서 거기서 이제 그 알게 됐다는 거예요.
우연히.
아, 우연히.
<laughs>
우연히?
그러니까 마치 이제 그 당시 보수 언론 보도를 보면 음. 어, 서로 아무것도 모르는 척, 서로 모르는 것처럼 와갖고 만나갖고 뭐 거래를 뭐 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우리가 그 믿을 수 없는 거죠.
근데 안 팔리는 집을 사, 안 팔리는 집.
아니 이거는 진짜 얼린 옷을 꺼내서 진짜. 아 이건 진짜
아까 잘 올려놓으신 것
꺼내야 돼,
이 얼린
같아요, 진짜.
꺼내야 돼.
옷을 꺼내야 돼 이거 진짜.
꺼내야 돼, 이거는.
근데 그 보도를 보면
어,
어, 다 가져가.
다 가져가. 근데 그 보도를 보면 김만배 씨의 누나가 집을 한 사십 개를 봤는데 음.
다 가져가.
그 중에 이걸 딱 하나 골라가지고 샀다는 <laughs>
아이
제일 안 팔리는 집을 샀다는 거 아니에요?
제일 안 팔리는 집을 샀다는 거예요.
그런 얘기는 듣고 싶지 않고요. 그 실제로 근데 집이 팔리고 아버지 윤석열의 아버지는 아파트로 이사 갑니다.
근데 예,
예, 실제로.
어.
그러니까 근데 그 동네에서 이미 그 집이 윤석열 검찰총장의 아버지의 집이다라는 이제 소문이 이미 났던 거예요.
네.
그러니까 김만배 씨의 누나가 모를 수가 없는 거죠, 사실은. 그리고 그 당시에 김만배 씨가 그 한 경제지에서 법조 출입하던 그 검찰 법원 취재를 담당하는 기자였고요.
음.
그래서 아까 이제 기사에서 봤던 김만배 씨를 알고 있는 그 측근은 부친의 집이기 때문에 윤석열 씨도 당연히 금방 알게 됐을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한 거죠.
네.
그래서 어, 김만배 씨의 누나가 이 연희동 주택을 매입한 그 시기에 윤석열 씨가 서울중앙지검장이었는데 검찰총장으로 유력하게 거론이 되던 상황이었고,
네. 그러네요. 예.
아, 시기가 또.
예.
시기가.
그리고 이천십구 년 유월 십칠일에 검찰총장의 공식 내정이 되는데요. 김만배 씨 측이 이 집을 산 게 언제냐면 그로부터 한 한 달이 채 안 됐을 때입니다.
음.
칠월 이일.
음.
예.
음.
아.
그러니까 유월 십칠일에 검찰총장이 공식 내정이 되고 칠월 십, 칠월 이일에 이 집을 삽니다. 그러니까 안 팔리던 집을 김만배 씨의 누나가 이 집을 사게 되는 거. 그러니까 이게 너무나도 호의적인 거래를 하게 됐다는 거죠. 안 팔리는 집을.
아,
예.
그러니까.
되지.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영화 같은 이야기야. 대장동은 이재명 범죄자로 선거 캠페인을 했었는데 윤석열이 범인은 윤석열 아닌가?
음. 음.
야 이런 영화가 있냐? 아니 나는 진짜 이렇게 영화 같은 이야기가 있나 싶어요.
야, 프레임은
음.
네.
와.
음.
이재명 대통령이 김만배에게 특혜를 줬다의 프레임인데
네.
음.
뒤에서 김만배의 누나는 윤석열의 집을 사주고 김만배가 돈을 댔다는 의혹.
네. 더, 더 웃긴 이야기는 검찰은 다 알고 있었다는 것. 그렇지.
그거를 몰 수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검찰은 아직도 이재명을 대장동 범죄자로 보고 지금 수사가 지금 대통령이 돼서 그게 중단이 된 거지.
음. 음.
그 기소 됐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게 하나 있는데 제가 오늘 그 이진동 대표한테 뉴스버스 홍보를 좀 하고 오라고 해서 얘기하는 한 건데
와. 아, 네, 뉴스버스.
음.
뉴스버스가 고발 사주 의혹을 보도하고 나니까 그거를 뒤집으려고 대장동이 나온 거예요.
네.
시기상으로.
어.
그러니까 고발 사주 사건을 덮기 위해서 대장동이 나온
아.
아.
거예요.
음.
아, 잠깐, 야, 이거 재밌다.
네.
어.
내가 지금 계속 그동안에 어. 얘기했잖아. 김건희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음. 그리고 채널 A 이 두 개를 덮기 위해서 고발 사주가 된 겁니다.
음.
네.
네.
근데 이 고발 사주를 덮기 위해 대장동이 됐다고?
음.
그렇죠.
와, 이거 너무 재밌다.
시기상으로 그렇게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막 캐비넷 막 열리네. 캐비넷이
와.
네.
이럴 때 쓰는 거구만. 어?
그래서 저희가 그때 그 보도를 하고 나서 갑자기 대장동 보도가 처음에 첫 보도는 어 굉장히 이제 근거가 좀 부족한 보도였거든요.
와.
음.
근데 그 보도가 나온 걸 보고 야, 이거 고발사주 사건을 덮기 위해서 이거 나온 거다라고 저희가 이제 주장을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안 들리죠.
네. 어.
왜냐하면 윤석열 씨가 그 당시 제가 이제 몸담았던 뉴스버스를 대상으로 마이너 언론이다. 제보를 하려면 뭐 큰 데로 가야지, 메이저 가야지, 뭐 이런 얘기를 하니까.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시간이 지나서 어 그에 대한 그 이제 연장선상으로 그에 대한 보복으로 윤석열 씨의 그 어 부산저축은행 부실 수사
음.
음.
보도했던 뉴스버스를 또 압수수색을 한 걸로 저희는 봤거든요.
맞아. 네.
음.
그래서 요 이제 그 김만배 씨와 관련된 내용을 조금 정리를 해보자면, 아주 조금만 더 정리를 하면 어 윤석열 씨가 이천이십일 년 대선 나서기 전에 김만배 씨가 사준 것을 파악하고도, 그러니까 아버지의 집을 사준 거를 이제 윤석열 씨 파악하고도
음.
어.
대선 과정에서 우연히 거래라고 주장을 했으면 이건 허위사실 주장이 되는 거죠.
그렇죠. 네네.
그리고 이 돈으로 이 돈으로 이 구입 그 김만배 씨가 구입한 그 돈으로 어 뭐 물론 누나의 이름이지만 그 돈으로 김마, 그 윤석열 씨의 부친은 이제 이사를 가게 됩니다.
네.
아파트로.
네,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김만배 씨의 그 대장동 불법 수익금으로 이 아파트로 이사간 셈이 되는 거죠. 그 모양새가 되는 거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 김건희 특검법 수사 대상이 열여섯 개인데 여기 이제 윤석열 또는 김건희가 이십 대 대선 전후 과정에서 허위 사실을 공표한 사건도 포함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요 건이 그러면 고발이 안 됐었냐? 고발이 됐었습니다. 언제 고발이 됐었냐?
어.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게 이제 그 처음에 보도가 되고 그 이후에 지금 저희는 보도한 거지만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 의혹이 제기가 되자마자 어 이천이십이 년도, 이천이십일 년도 아무튼 그때 그 되자마자 그 사생의 이제 김만배 대, 김만배 대표가 바로 고발을, 예, 바로 고발을 했었거든요.
네네. 매불쇼에 나오셨습니다. 네.
근데 요, 어, 윤석열 씨 부친의 집을 사준 것은 김만배 씨가 뇌물을 준 것 아니냐, 이 의혹 하나. 그리고 윤석열 씨의 해명이 허위 해명이었던 것 아니냐, 이 두 가지가 다 고발이 됐었는데 요게 이제 공수처로 갔다가 검찰로 이첩이 됩니다.
진작에.
그리고 각하가 돼요. 예.
음. 근데 이거
근데 예, 근데 그 시기에 검사장이 그때 친, 친윤으로 불렸던 송경호 검사장이었고 그 시기에 이재명 대통령은 김문기 씨를 모른다는 이유로 기소가 됩니다.
아, 송경호가 나오는군요. 와, 그걸로 대선에 이렇게 떠들썩했다는 게 정말 세상이 얼마나 썩었다는 겁니까?
아.
근데 아직도 여기 그 댓글에 그 또지라고 하는 분이
아.
음.
아이고 소설들 쓰고 앉았네 이렇게 하시는데 맞습니다. 소설 같은 이야기인데 여기서 지어낸 얘기 하나라도 하잖아요.
음.
우리는 바로 고발당해요.
음.
아, 바로 고발당한다니까. 오윤혜 대통령 권한대행이 바로 고소하잖아요. 아니 저희는 지어내면 바로 고소고발당합니다.
어.
맞아.
그 월요일 날 조사받는데.
예.
예,
어.
어쨌든 지금까지 얘기한 거는 팩트 나온 팩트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아.
팩트 설명하라고 저를 부르신 거니까요.
아,
네.
예.
그렇습니다.
네.
근데 이게 법률적으로는 결국에는 이제 윤석열 당시 이제 검찰총장, 뭐 중앙지검장 시절의 얘기들이고 사실은 윤석열과 김만배를 놓고 윤석열의 아버지와 여동생 그리고 김만배의 누나 요렇게 지금 사실상 뭐 아바타식으로 뭐 했다 이제 이런 취지인데 그러면은 이거는 사실 뇌물죄 여부도 이거는 좀 수사를 해봐야 되는 거예요.
아, 야, 진짜 영화 같다. 영화 같아. 네. 네.
김만배가 안 팔리는 집을 사줬다라고 한다면은 그 이익에 대해서는 뇌물로 볼 가능성도 예, 있습니다.
네. 아, 뇌물로 볼 여지 있죠.
그래서 이 부분은 반드시 이번에 좀 수사가 특검에서 이루어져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너무 아주 적절한 지적인 것 같습니다.
음.
내가 그 잘 알던 어떤 형이 엄청 이런 정치 시사에 관심이 많고 본인은 그리고 우리나라 제일 똑똑한 줄 알아.
음. 네.
근데 이제 지난 대선에 대장동에 그 형이 화가 많이 나 있어서 이재명을 뭐 매일 씹는 글을 올리더라고 페북에.
네. 아, 네.
그러면서 이제 우린 들여다볼수록 윤석열이 막 튀어나왔잖아.
오히려 그쵸.
부산저축은행이라든지 뭐 계속 튀어나왔잖아.
커피 타주고.
그거를 또 그렇게 조롱하면서 정신 이상자들이라고 막 그런 글을 올렸더라고.
음.
아, 그 보도에 대해서.
어, 그 문제 제기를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어, 그럼 저 정신 이상자 됐던 건가요?
아, 아 이거 진짜 그렇게 해요. 근데 그런 사람들 많았습니다. 나름 지식인이라고 하는 척하는 사람들.
음.
아, 그, 그 건으로 저희는 이제 압수수색도 당하고 제가 이제 그 검사들 수사관들 앞에서 방송까지 했던 그 희한한 경험도 했었는데 음. 그때 그 팩트와 관련해서 그러니까 부실 수사를 했다는 점은 저희가 의혹 제기를 했지만 현재까지 명확하게 밝혀졌던 적은 없어요.
네,
아.
검찰도 그 부실 수사가 없었다고 주장만 하고 있지 실제로 수사 관련된 자료들을 보면은 부실 수사를 했다는 의혹 제기는 충분히 가능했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야, 근데 보면 볼수록 검.
아니 근데 내가 궁금한 게 지금 오늘 나온 이런 뉴스들이 이제는 드디어 이제 권력이 교체되고 진실을 말할 수 있다는 사람들이 서서히 나타나는 현상으로 봐야 되는 거겠죠?
네네네, 네네네. 그렇죠. 그렇겠죠. 그렇겠죠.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어, 오늘 어, 그게 이게 정권 교체가 실감나는 대목이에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네, 아 정확합니다.
그렇죠. 음, 네.
네.